하늘 위 푸른 바다에 작은 구름 하나가 살았어요. 이름은 포근이였지요. 포근이는 다른 구름들보다 훨씬 작았답니다. 나도 커다란 비구름이 되고 싶어. 포근이는 매일 밤 별들에게 속삭였어요.
어느 날 밤, 반짝이는 별 하나가 "너는 지금 그대로도 특별해," 별이 말했어요.
모든 구름이 같은 일을 할 필요는 없단다. 별이 웃으며 말했어요.
다음 날 울고 있는 아이를 보고 왜 울고 있니? 포근이가 물었지만 아이는 구름 말을 알아듣지 못했어요. 어떻게 하면 저 아이를 기쁘게 해줄 수 있지? 포근이는 자신이 모양을 바꿀 수 있는 것을 기억해냈어요. 포근이는 토끼 모양으로 변했어요. 아이가 하늘을 보았어요. 와, 토끼 구름이다. 아이는 환하게 웃었어요.
포근이는 이번엔 고양이 모양으로, 그 다음엔 코끼리 모양으로 변했어요. 저녁이 되자 포근이는 별들에게 말했어요.
오늘 나는 특별한 일을 했어요. 아이에게 웃음을 선물했어요.
별들은 기뻐하며 반짝였어요. 가장 밝은 별이 말했어요.
포근아.
너는 꿈과 상상력을 선물하는 구름이구나.
그날 밤 포근이는 별빛으로 만든 작은 모자를 선물 받았어요. 반짝반짝 빛나는 모자를 쓴 포근이는 행복한 구름이 되었답니다. 그 후로 포근이는 매일 아이들에게 다양한 모양으로 변하며 행복을 선물했어요. 작지만 특별한 포근이만의 마법이었지요.